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살게 하셔서 이제는 오직 그분을 위해 사는 새로운 삶으로 부르셨습니다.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고린도후서 5장 15절과 17절에서 18절 말씀. 예수님은 우리를 대신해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분의 부활은 우리가 더 이상 자신을 위해 살지 않게 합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님을 위해 그분의 사랑을 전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완전히 새롭게 태어난 존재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단절을 화목으로 바꾸셨습니다. 오늘도 예수님께서 이루신 화목의 복음 안에서 화목하게 하는 사람들로 살아갑시다.